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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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집을 찾아 영상 속으로 계양815입니다. 오늘 찾은 맛집은 인천 계양구 작전동 화전초등학교 사거리에서요. 해태고가 방면 왼쪽 길가에 자리하고 있는 최가네 숯불구이 맛집을 찾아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 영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 영상은 유튜브와 카카오TV, 네이버TV 계양815 채널에 공유를 할 예정이고요. 물론 블로그에도 공유를 해야겠죠. 최가네 숯불구이는 종합적 위생관리로 농림축산식품부로부터 안심식당으로 인증을 받았네요. 업장 방문 고객은 안심식당이라 믿고 주문해서 드실 수 있어서 좋고요. 식당이 단정하고 깨끗하니까 더욱더 믿음이 가는 최가네 숯불구이 맛집이네요. 주변 반찬으로는요, 상추무침, 쌈채소에 마늘, 단호박 샐러드, 명이나물, 잡채, 양파절임, 양배추 양념장, 김치에 무말랭이, 된장찌개까지 주시네요. 정성스러운 서비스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요. 팔팔 끓는 갈비탕 보이시죠? 양도 많네요. 갈비탕에 갈비덩어리도 많이 들어있고요. 양도 푸짐하고요. 아주 기분 좋은 점심 식사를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었고요. 맛과 가성비, 서비스로 최고의 자리를 만들 수 있게 해주신 최가네 숯불구이 맛집을 계양의 맛집으로 좋아요 한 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때마다 맛에 대한 중독성을 느끼는 맛집 최가네 숯불구이. 최가네 숯불구이 맛집의 위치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작전동 화전초등학교와 작전 동부아파트 부근에 있고요. 최가네 숯불구이는요, 가족의 외식 식당으로도 괜찮네요. 맛집을 찾아 영상 속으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최가네 숯불구이 맛집에서 계양815였습니다.